안녕하세요. 경기도 광주 정명법사입니다. 이번 시간에는 2025년 을사년 양력 1월, 2월, 3월 원숭이띠 운세 알려드리겠습니다. 원숭이띠 분들은 이제 나가는 삼재지요. 92년 임진생분들은 정월달에 첫 단추만 잘 끼우세요. 시작이 좋아요. 금전문도 그렇고 운의 기운이 잘 흐른다. 단지 이성간에는 좀 마찰이 있으니 요것만 잘 피해가시면 될 것 같아요. 2월달에는 답답했던 일, 고민거리는 빨리 정리를 잘하라. 정리만 잘 되면 나의 운을 다 받을 수가 있어요. 답답함이 풀리고 금전문도 잘 열린다. 3월달부터는 내가 하는 일에 거래나 소통이 좀 잘 돼요. 출발이 좋아요. 운전하시는 분들은 좀 교통사고에 좀 조심하시고 하는 일이 좀 잘 풀린다. 80년 경신생분들은 1월달에 답답했던 분들은 숨통이 트여요. 금전문도 열리고 거래나 소통이 좀 잘 되는 그런 기운이 들어와요. 2월달에는 내가 하는 일에 지인이나 인연에 좀 도움을 받을 수가 있겠어요. 고민거리는 좀 빨리 해결 잘 하시면 될 것 같아요. 3월달부터는 새로운 창업을 계획하시는 분들은 금전에 무리하지 않는 하셔도 돼요. 금전문도 열리고 사업이 잘 풀린다. 단지 가정에서는 화합이 중요해요. 화합만 잘 되면 내가 하는 일이 좀 순탄하게 열릴 수가 있어요. 68년 무신생분들은 정월달에 금전의 문은 열려요. 답답했던 분들은 풀어진다고 할 수가 있어요. 금전의 문 열리고 단지 운전하시는 분들은 교통사고에 조심하시기 바랍니다. 2월달부터는 직장이나 사업, 터에 답답한 일이 좀 시원하게 풀어질 수가 있다. 새로운 계획을 하셨던 분들은 창업이나 계획했던 분들은 시작을 하셔도 돼요. 3월달에는 계약서나 서류 계획하신 분들은 하셔도 돼요. 그런 기운이 들어와요. 단지 판단 실수만 하지 않으시면 될 것 같아요. 계약서도 꼼꼼히 좀 잘 챙기시면 될 것 같습니다. 56년 병신생은 정월달에 가정이 좀 편안해야 돼. 가정만 편안하면 하는 일이 잘 풀린다. 자손을 인한 고민이 좀 들어올 수 있어요. 이것만 잘 풀으시고 특히 건강에 좀 신경을 많이 쓰시기 바랍니다. 2월달에는 답답했던 일이나 고민거리는 해결하시면 될 것 같아요. 이것만 잘 해결하시면 무탈하게 넘어갈 것 같아요. 3월달에는 들어오는 운기는 잘 들어와요. 막혔던 운이 트인다고 도움될 수 있어요. 금전에 좀 답답했던 분들은 금전에 좀 문이 열린다고 할 수가 있어요. 건강만 잘 챙기시면 될 것 같아요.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